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큰 일이 일어나요. 우리 안에. 어, 세상이 뒤바뀌는 일, 내 안에 내면이 완전히 체인지되는 혁명이 일어납니다. 자, 먼저 예수를 믿고 우리가 변화를 받아서 새 사람이 되어서 빛과 소금이 돼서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걸 뭐라고 합니까? 이것을 선교라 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세상이 선한 영향력을 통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되는 것. 이게 선교예요. 어두운 곳에 빛을, 사랑이 없는 곳에 사랑을, 분열이 있는 곳에 화목과 일치를, 이 비진리가 가득한 곳에 하나님의 진리를 가져다 주죠. 우상이 있는 곳에 참 하나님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파하는 것, 우리를 통하여 세상이 영향을 받는 것, 이걸 뭐라고 합니까? 선교라 하는 거예요. 아주 큰 틀에서. 그냥 어디 뭐 선교사님만 가서 강 건너 뭐 민족 중에 오 퍼센트 미만 기독교 미만 인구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만 선교가 아니라 성서학에서 가장 큰 관점으로, 넓은 관점으로 선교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아, 예수를 믿고 은혜를 받아 우리를 통해 세상이 선한 영향력 아래 물들어가는 것, 이것이 선교입니다. 제가 그것을 정의와 평화와 창조의 보존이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렸고요. 자, 반대로, 반대로의 영향이 있어요. 예수 믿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도 아직 하나님 백 퍼센트 온전히 닮지 못했어요. 앞에 있는 저부터 맨 뒤에서 말씀을 듣는 전도사님까지 우리 모두 아직 여리고 연약하고 모난 부분이 있어요. 또 안타깝지만 이 세상이 아직 혼돈해요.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새하늘과 새 땅으로 빚어지면 바다가 없어요. 바다가 혼돈이라고 했죠. 악이고, 이 땅에는 아직 하나님 원치 아니하시는 악들이 가득 있어요. 그게 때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런데 그걸 이제 인생에서 환난이라고 하거든요. 환난이란 예수 믿는 사람이나 예수 안 믿는 사람이나 모두 겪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인내까지는 해요. 환난이 인내를 낳죠. 로마서에 보면. 그런데 우리 인내는 좀 달라요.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이 무슨가 무엇인가 뜻이 있으시겠지. 나를 이렇게 연단하시면 무슨가 뜻이 있겠지. 우리 교회를 연단하시면 무슨 뜻이 있겠지. 이런 소망, 이 인내가 생겨요. 그 인내가 다시 몰랐습니까? 인내가 연단을 낳는데요. 그 연단이요, 원어로 보면 단련된 성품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연단하십니까?
하나님 닮은 왕이요 제사장으로서 성품을 연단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바깥으로 끼쳐 영향을 끼치는 걸 선교라 했습니다. 반대로 아직 세상에 남아있는 악과 어둠과 혼돈의 세력이 우리에게 영향을 끼쳐요. 근데 그건 모든 사람에게 끼치는 거예요. 이걸 환난이라고 해요. 그러나 그 환난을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인내하는 자에게 무엇이 생깁니까? 인내가 단련된 성품을 낳는 거예요. 우리를 연단하시는 목적이 거기에 있습니다. 다니엘 십이 장을 보시면요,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마지막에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이 나와요. 멸망에 참여하는 자들이 있고 마지막 때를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이 뭘 받습니까? 다니엘서 십이 장을 보시면 연단을 받아 이 땅에서. 왜요? 부활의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이 우리를 악을, 불순물들을 다 빼세요. 여러분, 영원히 사는데 우리 안에 미움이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우리 때문에 천국이 오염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를 통하여 이 땅을 하나님 나라로 만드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성품으로 우리를 연단하시더라. 그게 아직 이 땅에 악이 남아있는 이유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펼치시는 연단 믿음으로 잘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잠언 십칠 장 삼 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도가니는 은을 연단하기 위해 있어요. 풀무는 금을 연단하기 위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엇을 연단하십니까? 우리 나의 마음을 연단하신대요. 그 수천도 펄펄 끓, 끓게 하셔서 연단에는 두 가지, 두 가지 목적이 있죠. 순수한 은, 순수한 백 퍼센트의 금을 얻어내기 위함이 있고, 둘째로는 대장장이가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주조해서 만들어내기 위함이에요. 뜨겁게 재형성하는 거죠. Reformation 한단 말이에요. 농기구를 만들고 싶으면 농기구로 만드는 거고, 창을 만들고 싶으면 창을 만드는 거고, 칼을 만들고 싶으면 무엇이든지 대장장이 마음이에요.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를 자신의 뜻에 맞게 사용하시기 위하여 불같은 연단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더라. 자, 이 관점으로 보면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그 많은 수많은 불같은 연단 있잖아요. 그때 만날 때마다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세요? 연단 가운데 주로 제가 보니까 정리를 해보니까 사람으로 인한 연단이 있고요. 아, 이거 사람 정말 예, 소위 그 세상 말로 미치고 환장한다는 분들이 계시죠. 이거 정말 그 팔짝팔짝 뛸 만한 일이에요. 사람 때문에 연단받는. 둘째, 재물 때문에 연단받는 분들이 계세요. 재정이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았는데도 재정의 문제가 생겨가지고 하나님께 불같이 연단받는 분들이 계시고, 건강으로 연단받는 분들이 계세요. 이 세 가지 연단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를 해야겠죠. 자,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요, 연단의 장소를 우리에게 잠언 십칠 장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정을 통한 연단을 말씀하십니다. 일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여러분, 아무리 없어도 화목한 가정이 낫대요. 이게 순 우리말로 바꾸면 이렇습니다. 밥에 김치만 있어도 화목하는 것이 산의 진미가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반찬 투정하신 적이 언제입니까? 어, 이 말씀을요, 우리는 보통 아 그러면 하나님 잘 믿으면 어, 화목해지나 보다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기 쉬운데, 제육이요, 제육볶음의 제육이 아니에요. 이 제자가 제사 제자예요. 고대 근동으로 치면 뭐예요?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을 드릴 만큼, 소나 양으로 화목제를 드릴 만큼 고대에 굉장히 땅이 있고 노예가 있고 아내가 있고 자식이 있고 뭔가 풍성한 인생을 누리고 있는 사람, 가정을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가정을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그 가정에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나서 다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도자는, 그 지혜자는 말해요. 차라리 그러느니 마른 떡 한 조각, 빵이죠. 여러분, 바게트 빵 딱딱하면 따뜻할 때 먹을 수 있지, 딱딱하면 입천장 다 까진데 먹을 수 있습니까? 근데 그거 하나 있는 게 차라리 화목하는 게 낫대요. 여러분, 이 말을 누가 하고 있는 겁니까? 솔로몬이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가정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이 어릴 때요, 그 가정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복 형제 자매끼리 성폭행이 있었어요. 큰형 암논이 다말을 강간합니다. 고대 큰형은요, 아버지만큼 그 큰 권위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 일로 보복살인이 벌어져요. 압살롬이, 다말의 오라비 압살롬이 몇 년 동안 꽁에 있다가 계획살인을 합니다. 다말의 복수로 암논을 죽여요. 그리고 그 피난가 있죠. 이게 끝입니까? 압살롬이 돌아와서 뭘 합니까? 반역을 일으켰어요. 솔로몬은요, 역사적으로 보면 약 다섯 살 때쯤 이복형 압살롬의 내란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다윗과 함께 맨발로 울면서 예루살렘에서 급히 피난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죽느냐 사느냐, 형의 손에 죽느냐 사느냐, 자기 아버지 다윗만 죽습니까? 여러분, 압살롬이 정권을 잡으면 솔로몬이고 뭐고 왕자들 다 죽는 겁니다. 그게 약 그의 나이 다섯 살 때 경험한 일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건요, 솔로몬이 그런 어려운 어린 인생을 겪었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아버지가 되면 건강한 가정, 화목한 가정을 이루었습니까? 아니요. 그 불행을 겪고도 똑같이 반복해요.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후궁과 첩을 일천 명이나 둡니다.
고대 그 집안에 미움과 다툼이, 암투가, 권력의 암투가, 누가 다음 권력자가 왕이 되냐? 여러분, 다툼이 그칠 날이 없었을 겁니다. 솔로몬은 지금 그런 불행한 가정을 인생 내내 겪고, 자기가 어린 시절의 성장 과정 때도 겪고, 자기가 아버지가 되고서도 아버지로서 건강한 가정, 믿음의 가정 이루는데 실패했단 말이에요. 그것을 씁쓸한 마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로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압살롬 때문에 쫓겨나서 그렇게 회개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그 먹을 게 뭐가 있겠어요? 거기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서로를 챙기면서 먹는 빵 하나가 제육이 집에 가득하면서도 형제 간에 성폭행이 벌어지고 살인이 벌어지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왜 그 가정에, 그 믿음의 가정에 여러분 다윗과 솔로몬이 어떤 사람인 줄 아십니까? 정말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성령 충만했을 때 예수님의 예표가 되는 사람이에요. 통로가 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의 가정도 처절한 아픔을 맛보았다고요. 왜요? 신명기 십칠 장에 하나님이 왕이 생기면 이렇게 하라는 세 가지를 많이 두지 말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왕은 첫째, 여자를 많이 두지 말아야 한다. 둘째, 돈을 많이 가지면 안 된다. 셋째, 군대, 군마를 많이 가지면 안 된다 말씀하셨어요. 왜요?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재물에 흔들리지 않고, 재물을 의지하지 않고, 군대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리고 서기관을 옆에 두고 여호와 율법을 가까이 하며 왕은 늘 필사하면서 모세 오경을 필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고 주야로 묵상하고 암송하는 것이 왕이 해야 할 일이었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듣는 마음, 지혜가 충만했을 때는 그 순종하여 그 집안이 얼마나 처음에 평안했을까요? 그런데 아내가 많아집니다. 우상이 들어와요. 다른 문화가 막 들어오는 거예요. 걷잡을 수 없이 막을 수가 없어요. 재물이요, 이루 말할 수 없었대요. 군대가요, 솔로몬이 또 무엇으로 워낙 똑똑한 사람이니까 이 애굽의 말을 싼 값에 사다가 북쪽 제국에 엄청 비싼 값에 팔았어요. 그 사람이 군대도 많이 있었습니다. 모든 게 풍성해지니까, 제욕이 정말 많아지니까 하나님을 사람은 의지하지 않아요. 여러분, 왜 내 인생에 이렇게 연단만 있습니까? 하고 하나님께 때로 궁금하시죠? 그게 축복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것, 예배할 수 있는 것, 신앙의 공동체에 떨어져 나가지 않을 수 있는 것, 여러분 축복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만큼 돈이 있으면 당장 다음 주부터 교회 안 나올 사람도 있습니다.
학원 끊듯이 교회 끊는 사람이 아마 나타날 거예요. 성도 여러분, 가정이 연단의 장소가 아니라 화목의 장소, 기쁨의 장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요, 구약 성경을 보면, 창세기를 보면요, 가정이 늘 연단의 장소예요. 아브라함 보세요. 하갈과 사라가 죽도록 싸웁니다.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합니다. 희롱했다는 게 거의 막 엄청 괴롭혔다는 단어예요. 야곱 가정은요, 이삭 가정은요, 형이 동생이 형을 속여 먹이고 장자권을 빼앗으려고 하고 아버지를 속이고 그 집안이 정말 불같은 연단의 가정이었어요. 그 다음 가정은요, 야곱 가정은요, 열한 형들이 요셉 꿈꿨다고 잘난 체 한다고 아버지한테 자기네들 배드 리포트 그 가져가서 이른다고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하면서 처음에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러다 나중에 노예로 팔잖아요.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 가정입니까? 아브라함의 가정, 이삭의 가정, 야곱의 가정이 하나님 말씀하세요 정상적인 가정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불같은 연단을 통하여 오히려 그 가정의 연단을 통하여 믿음의 사람으로 나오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 가정은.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왜 이것을 빼지 않고 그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얻게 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제가 목회하면서요, 제일 힘든 게 가정사역이에요. 예배하러 오다가요, 대부분 싸우고 오세요. 왜 이렇게 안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 시간 지켜야 되는데 꼭 늦어요. 누군가. 자녀가 늦거나 아내가 늦거나 어떤 날은 뭐 차가 안, 하여튼 마음이 급해 죽겠는데 차가 안 와요. 한국에서 목회할 때 어떤 신혼가정은요, 신혼 때 서로 맞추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여러분? 지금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참고 사시죠. 신혼 때 정말 그 피 터지게 싸운 적 있으십니까? 한 신혼가정이 결혼을 했는데 아, 이렇게 몇 주 안 보이는 거예요. 나중에 심방을 해보니까 오다가 싸워 돌아가. 한 번 오다가 너무 열받아서 아내가 차 세워! 해가지고 차 딱 문 꽉 닫고 혼자 도망가가지고 남편 혼자 부끄러워서 못 오기도 하고. 여러분, 이게 우리의 신앙의 실력입니다. 우리의 현주소예요. 이걸 잊지 말라고 하나님은 낱낱이 그 가정의 부끄러운 역사까지 다 기록해 주셨어요. 성도 여러분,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런 가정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이 없으시어서 놀랐습니다. 네. 이 절도 가정의 말씀이에요. 이 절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여러분, 이가, 이 말씀 들으면요, 저는 엘리 가정 이야기가 떠올라요.
고대에 왕 가문에서 왕이 나오고 제사장 가문에서 제사장이 나오고 서기관 가문에서 서기관이 나오고 다 그런 거예요. 그런데 엘리 가정에서는 종이, 오히려 아무 상, 혈연으로 상관없는 사무엘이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왜요? 그가 슬기롭게 섬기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장막에서 있었거든요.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시대의 유일한 사람이었거든요. 반대로요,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였더라라고 기록해요. 이 멸시가요, 창세기 이십오 장의 팥죽 사건에서 장자의 명분을 팔 때 에서가 어? 네가 장자해! 하고 장난으로 주죠. 그때 장자의 명분을 에서가 하찮게 여겼더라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귀한 것, 예배할 수 있는 것, 우리 가정에 주신 신앙, 하찮게 여기는 것, 하나님은 그걸 너무나 싫어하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권세를 정말 금보다 은보다 소중한 예수의 이름을 소중히 여기지 못하고 하찮게 여기고 멸시하는 것, 예배와 제사를 멸시하는 것, 하나님은 정말로 노하세요. 그래서 홉니와 비느하스는 믿음의 가문에서 끊어져 납니다. 제사장이 되지 못해요. 오직 듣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하나님의 집안에서 자, 자며 하나님 음성 듣기를 즐거워하였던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 나라에 하나님 말씀을 이어가시잖아요. 신앙의 계보를. 자, 우리가 이렇게 가정이 연단의 장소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잘 연단받으면 우리가 성장해서 어디로 나갑니까? 공동체로 나가요. 학교나 뭐 교회나 그 당시에는 나라죠. 이런 사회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선교를 연단해서 바깥에 선한 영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도록 우리를 선교사로 세우시는 거예요. 자, 오 절의 말씀입니다. 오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고 말을 주고받고 평생을 살아가는 이 사회는요, 안타깝지만 이 사회 계층이 나뉩니다. 가진 자도 있고요, 가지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그것을 공의와 정의로, 안식일과 안식년과 희년의 가치로 세상과는 정말 다른, 하나님은 분명히 땀의 가치를 인정하세요. 그래서 사유재산을 인정하세요. 넉넉하게 가지는 것 축복이 됩니다. 그런데 오십 년에 한 번은 원래 주인에게 돌려줘서 가난한 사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게 하세요. 나에게 빚지고 내가 노예로 삼았던, 종으로 삼았던 그 형제를 오십 년에 한 번은, 칠 년에 한 번은 형제로 자매로 다시 받아주도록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오늘 말씀하세요. 가난한 자를 조롱하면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래요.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가난한 자도 내 형제요 내 자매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육 절의 말씀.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고대에는 정말 그랬어요. 정말 손주가 면류관처럼 생명처럼 소중하고, 지금도 그렇죠. 이건 내리사랑은. 근데 요새는 저 두 번째 말씀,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자식이 아버지를 할아버지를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시대가 아니게 되고 있어요. 이 시대가 점점 이 탐욕에 물들면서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로 하여금 세대 갈등도 해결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원하세요. 팔 절의 말씀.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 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어, 새 번역으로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잘못 읽으면 뇌물을 쓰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는데 새 번역은 정확하게 번역했어요. 어떻게 해요? 뇌물을 쓰는 사람의 눈에는 뇌물이 요술 방망이처럼 보인대요. 어디에 쓰든 안 되는 일이 없대요. 여러분, 지금 솔로몬 왕이 왕자 다음 때에 왕이 될 아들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뇌물을 받으라는 말일까요? 받지 말라는 말일까요? 받지 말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잘 읽으셔야 돼요. 문자로 읽으시는 게 아니라 상황과 맥락을 이해하시면서 읽어야 돼요. 하나님은요, 믿음의 가문에서 잘 연단받아 나온 우리가 사회생활에서 불의한 일을 행하지 않고, 재판관은 뇌물을 받지 않고 공의와 정의로 재판하고, 왕은 뇌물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고 살아가는 그런 정직한 세상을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십일 절의 말씀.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역에 동참하기 원하지 않으세요. 반역은요, 분열의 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혁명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 말씀하셨거든요. 분노를 통한 혁명은 이 세상을 어느 정도 변화시킵니다. 긍정적인 역사들을 이루어갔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는 임하지 않아요. 아, 솔로몬 때에, 솔로몬이 타락하고 난 이후 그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반역이 일어났죠. 그래서 열 지파를 데려가서 북이스라엘이 되고 여로보암이 왕이 되고, 남쪽에 르호보암이 두 지파만 가지고 왕이 돼서 남유다가 됩니다. 자, 이 남쪽은 뭘 계승하냐면요, 다윗 우파를 계승해요. 다윗 우파란 성전과 다윗 언약입니다. 너의 왕위가 영원할 것이다. 이 언약을 통하여 메시아가 오시죠. 성전도 예수님이 참된 성전을 오시기 전에 화살표 역할을 하는 거고요. 자, 반대로 혁명을 일으켰던 여로보암은요, 뭘 가져갑니까? 공의와 정의라는 다윗 좌파 신학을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뭘 했냐면요, <clears throat> 남유다에서 아니, 그 전체 통일왕국 있을 때에 유다 지파만 세금을 면제해줬어요. 유다 지파만 그 성전 짓는데 노역을 면제해줬어요. 북쪽 사람들만 엄청 부려먹고 세금을 과하게 부담했어요. 그래서 반역이 일어났던 겁니다. 불공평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반역을 일단 허락하셨어요. 그런데 그 반역 이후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사람들이 이 북쪽에 성전이 없으니까 남쪽에 내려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여로보암 왕이 그걸 보고 마음이 불안해서 야, 이거 나도 쿠데타 당하는 거 아니야 하고 북쪽에 성전을 짓고 베델에다가, 그리고 금송아지를 섬겨요. 하나님 없는 공의와 정의는 거짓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 왕의 군대죠, 보냄을 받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가 잘 연단받아 사회를 안정적으로 이끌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지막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아멘. 성경에서 잠언에서 미련한 자는 단순히 아이큐가 낮은 사람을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미련한 자는, 잠언에서 미련한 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멸시하고 자기 중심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을 미련한 자라 합니다. 그런 사람과 함께 사회생활을 하느니, 공동체 생활을 하느니 차라리 빼앗긴 암곰을 만나라 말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빼앗, 새끼 빼앗긴 암곰이 무섭겠습니까? 이 말씀은요, 오늘 나에게 교회에서 누가 나에게 새끼 빼앗긴 암곰인가? 가정에서 내 남편이, 내 아내가 그래 새끼 빼앗긴 암곰을 내가 피해야지, 이렇게 묵상할 말씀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내가 오늘을 살면서 누군가에게 새끼 빼앗긴 암곰처럼 화내지 마십시오. 미련한 자가 되지 마십시오. 내가 누군가에게 연단의 도구가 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화평을 이루는 지혜로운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